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AMD가 오늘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실적 발표하고 나서 지금 애프터마켓을 보면은 마이너스 8.1% 정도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우선 뭐 간단하게 우리는 뭐 이것저것 볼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것만 우리가 여기서 다루면 됩니다. 자, revenue 같은 경우는 뭐 10.3 billion 나왔고요. 예. 그 다음에 주당 순이익 EPS 같은 경우는 1불 53전이 나왔습니다. 뭐 둘 다 비트했어요. 뭐 요것도 비트했고 요것도 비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그 매출 이익률이죠. Gross margin을 보면은 57%가 나왔다. 57% 나왔다. 그래서 실적 자체는 괜찮았어요. 실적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왜 빠진 거야? 괜찮은데. 자, 좀 이유가 있어요. 자, 이 예상치에는 월스트리트에서 반영을 안 했던 부분이 여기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금액으로는 390 million이 이 숫자에 반영이 됐고, 여기에다가 또 360 million이라는 금액이 또 여기에 반영이 됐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원래 예상하지 못했던 이 금액이 이 금액에 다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gross margin에도 그만큼 영향을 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390 million 뭐냐? <clears throat> 요거는 지금 MI 308 매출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China로 가면 China. 그러니까 요게 실현이 됐고요. 추가로. 근데 요건 뭐냐? 요거는 그 China용 inventory 재고. 그러니까 중국으로 저기 보내질 재고 물량이 중국으로 못 갈 가능성을 대비해서 미리 미리 360 million 달러 어치를 빼고 당시에 guidance를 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추가가 된 게 여기에 반영이 됐다란 얘기예요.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이걸 포함해서 이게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실제로 얘네들이 얼마큼 장사를 했는지를, 잘 했는지를 우리가 파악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얘네들 뭐가 있었어요? 자, 기대치가 되게 높았습니다. 예, 기대치가 되게 높았습니다. 얘네들 보면은 반년 동안 무려 한 40% 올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았어요. 높은 거 치고 비트는 나왔지만은 방금 제가 여기서 열거해드린 추가적인 매출분, 그쵸? 390 million, 360 million 다 중국향 매출이에요. 그 부분까지 포함이 되면은 실은 우리가 비트를 한 거냐? 이거 미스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조금 판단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그 중국향 재고분하고 수출분, 요거는 어때요? 그 일회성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일어나는 매출. 그렇죠? 이게 지속적인 매출이면은 뭐 나쁜 건 아닌데 일단은 일회성으로 지금 여기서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얘네들 이제 guidance를 보면은 얼마를 줬느냐? Guidance가 9.8 billion을 줬습니다. 이번 분기 매출 guidance 9.8 billion 줬는데 이거는 뭐 비트를 했어요. 뭐 9.39를 예상했었어요. 시장에서는 9.4 billion 정도 예상했는데 그것보단 높죠. 그리고 이제 gross margin도 보면은 한 55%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55%. 이번 지난 분기에는 57%고 이번 분기는 55%가 될 것이다. 이제 guidance 주는데 요것도 뭐 예상치보단 높아요. 54%, 4.5% 정도 예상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여기에 지금 저게 포함이 된대요. 그 China 쪽에 지금 100 million어치의 매출이 포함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지금 잘 아시다시피 이 트럼프 행정부는 China 매출분에 대해서 뭐 적게는 15%에서 많게는 25%를 그쵸, 상납 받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25%는 이제 좀 고급 칩 같은 게 수출이 되면 그거에 대해서는 25%, 그냥 일반적인 칩은 15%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가 상납 받는 걸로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뭐 얼마만큼 이 매출이나 이 gross margin에서 빠지는지 그것도 계산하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에 상납해야 할 금액이 이 수준, 이 퍼센티지로 잡히면은 대략 한 60 million 정도 될 거예요. 60 million. 그러니까 이 부분도 우리가 guidance에서 좀 빼야 하는 그런 숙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시장에서는 조금 불확실한 부분이 너무 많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그동안 6개월 동안 40% 넘게 좀 상승한 이 주가에서 좀 차익 실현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매물이 지금 왕창 좀 떨어져 좀 나온 것 같아요. 거기다가 얘네들 그 실적 내용 중에 보면 PC 부분은 괜찮았어요. 왜냐면은 이 반도체 램 가격이 큰 폭으로 폭등하면서 PC 부분이 조금 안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실적 나온 거 보니까 나쁘지 않았어요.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2025년 연말 그 pull forward 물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올라가니까 살 사람은 빨리빨리 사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엄청나게 연말에 조금 출하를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얘기는 이번 분기부터는 이 램값 폭등한 이 가격 상승분이 이제 반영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은 어때요? EPS의 마진에 상당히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guidance는 뭐 55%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55%가 이게 보수적으로 잡은 건지 아니면 굉장히 공격적으로 잡은 건지 좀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고민할 필요가 있고요.
대신에 이제 AMD 이게 earning call에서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얘네들 그 데이터 센터 rack 있잖아요. 이 Helios rack이라고 있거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demand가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굉장히 좋고, 근데 그 얘기를 얼마큼 믿을 것이냐, 그거는 뭐 투자자에게 판단을 맡기는 거겠죠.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하반기에는 실적에 지대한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아니에요. 당장은. 네, 전체적으로 뭐 실적 자체는 괜찮았어요. 제가 봤을 때 괜찮았는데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상황 때문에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selling pressure, 그쵸? 매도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AMD는 뭐 자사주 매입도 대략 한 10 billion을, 그쵸? 10 billion을 하고 있고요. 얘네들 그 market share, 그쵸? 시장 점유율도 현재 대략 한 8, 9% 되거든요. 예, 그거를 목표가 20%로 끌어올리는 게 얘네들 목표예요. 그러니까 두 배로 시장 점유율을 좀 확대하고자 하는 게 얘네들 목표이기 때문에 그 목표가 달성이 가능하다라고 생각되면은, 그쵸? AMD가 또 투자할 만한 또 좋은 주식이 될 수 있는 것 같고, 그게 아니고 아, 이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쵸? 이런 생각이 들면은 뭐 이게 주가가 비쌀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오전 제가 10시 반에, 그쵸? 평일 10시 반에 지금 방송을 틀었기 때문에 아마 실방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대부분 녹방으로 보실 것 같은데, 지금 실방에도 한 4분 오셨어요. 알라딘님, PK님, 오넬님, 이렇게 3분 오셨군요. 실방 채팅창에. 하여튼 뭐 반갑습니다. 반갑고요. 오늘 또 시장에서 좀 뉴스 중 하나는 요거예요. 그 retail 회사 중에 처음으로 이 월마트가 1조 달러 시가총액을 달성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겁니다, 월마트가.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월마트가 원래는 뉴욕 Stock Exchange에서 어디로 갔죠? 최근에 나스닥으로 시장을 옮겼어요. 옮기고 나서 얘네들은, 그쵸? 좀 성장을 위주로 가고자 하는 그런 야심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월마트가 보면은 얘네들 이 P ratio가 TTM이죠. 44.79 되게 높은 거예요. retail 치고는. 하지만 얘네들이 나스닥으로 지금, 그쵸? 이 증시 거래소를 옮겼고 자기네들은 이제 성장을 기반으로 하는 retail 회사다라는 인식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월마트를 평가할 때 기존 retail 회사의 valuation을 주기보다는 이제는 약간 기술주에 걸맞는 valuation을 우리가 얘네들한테 적용했을 때는 이 45배 이 TTM이 그래도 좀 높은 편에는 드는데 얘네들이 또 글로벌하게 retail number one이잖아요. 그런 프리미엄을 감안하고 multiple을 우리가 얘네들한테 반영을 한다면은 이 45배가 높지만 기술주로 얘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한다면은, 그쵸? 막 엄청나게 뭐 높은 거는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결국 월마트의 이런 약진이 아마존한테는 부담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존 주주로서 그렇게 반갑진 않아요. <laughs> 반갑진 않은데 뭐 어쩌겠어요. 저는 아마존이 더 노력해서 더 발전된 이커머스 회사로 거듭나기를 뭐 기대해야겠죠. 자, 그 월마트 소식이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기술주로 볼 수 있는 게 예를 들면 어떤 면이 있을까요? 월마트? 그건 답변 안 드릴게요. 이거는 완전 기본의 기본이기 때문에 조금 구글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이거는. 예. 이거는 답변 안 드릴게요. 그거는 충분히 왜 이게 그 기술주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글링 하면은 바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본의 기본은 전 떠먹여 드리지 않아요. <laughs> 왜 월마트가 이제는 기술주 부분, 기술주 그 평가도 어느 정도는 왜 반영을 해야 하는 건지, 그거는 월마트에 관심이 있다면은 그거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 모르고 있다면은 월마트에 관심이 없는 거고, 월마트에 관심 없으면은 뭐 쳐다볼 필요 없어요. 원래는 주식이라는 거는 자기가 관심 있고 잘 아는 주식을 사는 게 원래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제 미증시가 간만에 조금 좀 빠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한국 증시가 특히 반도체가 이끌었잖아요. 이제 코스피가 5천을 넘기는 데에는 반도체만이 이끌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도체 회사들이 요즘 국내 반도체 회사 어떤가 보면은 삼성전자는 1,400원 빠지고 있고, 몇 프로예요 이게? 0.72%. 그래서 잘 버티고 있네요. 그쵸? 그 다음에 하이닉스 1.32%. 그래서 지금 반도체 회사들이 오늘 투자 심리 때문에 조금 하락하는 모습은 나오곤 있지만 확실히 반도체 수요가 많다고 느끼고 계속 떨어지면은 매수를 하겠다라는 매수 물량이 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한국 뭐 서울은 뭐 지방은 모르겠고 서울은 오늘 간만에 영상 한 8도에서 10도까지 조금 날씨가 많이 풀린다고 합니다. 오후에. 그래서 뭐 그동안 산책을 못했던 분들은 나가서 뭐 오랜만에 산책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제 다만 서울 하늘은 지금 조금 흐려요. 그리고 약간 그 미세먼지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러다가 또 목요일인가? 금요일부터 또 한파가 온다고 하니까 이 따뜻한 날 밖에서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